뽕나무, 대나무, 참나무. 어느 날 뽕나무가 방귀를 뽕 뀌었어요. 방귀 소리에 놀란 대나무가
새끼나! 어른 앞에서 함부로 방귀를 끼다니.
그러자 참나무가 참아라. 참는 것이 이기는 것이란다. 택시 운전사에게 기사님 운전 참 잘하시네요 라고 말하면 그때부터 그 기사는 운전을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당신은 편안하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지요. 입에게 나를 자랑하는 일을 시키지 마시고 남을 칭찬하는 일을 시키세요. 그것이 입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입니다. 내 자랑을 하고 싶어 입이 근질거리면 어떻게 하느냐고요? 근질거리면 그냥 긁어주세요. 내 자랑은 남의 입이 해줄 것입니다.